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촌스런인데 단촌스런을 다시 한번 표현하면 단촌은 스스로 달린다는 뜻입니다. 런이 달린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그런 단촌면이라는 것을 한번 더 강조하고 싶고요.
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단촌면장 김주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단촌면 주말 장터에 대해서 운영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이 주말 장터는 단촌면 주민자치에서 주관하는 행사로서 보시는 것처럼 농산물을 판매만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민의 단합과 공동체 의식을 높이는 그런 행사라고 보여집니다. 준비하는 과정부터 면민들이 함께해서 준비를 하고요. 이런 행사가 또 단촌면의 대표적인 소소한 행사로 자리 잡기를 또 기원합니다.
예, 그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농산물이나 반찬 뭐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다 이 지역 주민들이 생산한 것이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지역 주민들께서 직접 생산한 농산물로 반찬도 만들고 직접 생산한 또 과일을 가져오셔서 신선하고 저렴하게 판매하는 그런 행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 다른 면에서는 시행하지 않는 굉장히 그 발전적인 모임으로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하여튼 성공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면장님 새벽부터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단촌면 주민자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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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입을 필요 없다.
어르신, 이거는 꼴보리 국이에요?
네, 국인데 이거 꼴보리 주워가지고
예. 주워가지고 내가서 주워가지고 삶아가지고 국을 끓였다, 그죠?
네.
그리고 요렇게 한 통 요건 얼마예요?
10,000원이에요.
10,000원요. 예. 아침에 집에서 끓였다, 그죠?
네, 어제 네.
아, 어제 저녁에. 예, 예. 아이고, 맛있겠네. 예, 예. 감사합니다.
마늘 사신 사람 있다고요?
어른은 무슨 동에 계시니까? 예? 하화? 그러면 여기에 지금 보니까 양파하고 마늘하고 옥수수하고 이렇게 가져오셨다, 그죠? 예. 저 들깨잎도 파신다, 그죠? 예, 예. 집에서 농사 지은 거 이렇게 뜯어 오셨다, 그죠? 예. 이거는 반찬이에요?
네.
예. 아, 반찬이에요.
도시락 반찬.
도시락 반찬. 도시락 한 개 얼마예요?
5,000원이에요.
5,000원이고.
네.
단촌 무슨 동에 계시죠? 네? 살고 계시는 무슨 동이시죠? 아, 후평, 후평. 예, 예. 아이고, 맛있게 보이네요. 토요 장터 때문에 일부러 만드셨다, 그죠?
네.
아침에 만드셨네, 새벽에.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이불도 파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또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이불도 도매가로 팔고 있습니다.
예. 아, 그 한 장에 얼마에 파세요?
다 10,000원입니다.
아, 한 장에 각각 10,000원요. 예, 예. 저렴하네요, 그죠?
네.
여름에 덮으면 시원하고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운영 부스라는 것을 운영하고 계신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운영 부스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 주십시오.
운영 부스는 지금 단촌 주말 장터 전체적으로 총괄하는 부스인데요. 지금 생산자들이 나오셔서 각자 자기의 생산품을 판매하시기도 하지만 또 바쁘셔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위탁 판매를 이제 관리를 하는데, 거기서 주로 이제 운영 부스에서 위탁 판매하는 부분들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네.
지금 뭐 고추를 따야 된다든지 복숭아를 따야 된다든지 일손이 부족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 이분들이 생산한 것만 해도 버거운데 여기 하루점들 판매하기 위해서 시간을 비워둘 수 없으니까 대신 팔아주신다, 그죠?
네. 그렇죠.
예, 오늘 그러면 위탁 판매하는 물품들이 뭐 어떤 것들이 있죠?
아, 네. 여기 우선 그 이제 고추, 건고추가 있고요.
예, 건고추가 10근에 12만 원이네, 그죠?
네네.
예, 예,
10만 원에. 여기 보시면 이제 시고르라고 그 이제 와인, 막걸리 와인, 막걸리 와인이 있어요.
예. 아, 막걸리 와인.
네, 맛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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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사과즙도 네, 하시고 이거랑 네, 그리고 저기 가시면 복숭아.
예. 아, 복숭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복숭아 가기 전에 여기로 보시면 <laughs> 네, 냉장고에 들어가는 반찬들.
예. 아, 반찬요.
네, 네, 반찬들이 있고요.
반찬도 여기에 단촌 면민이 직접 만드신 거다, 그죠?
그럼 당연하죠. 네, 직접, 네, 네, 맞아요.
도시락 한 개가 얼마죠?
5,000원.
5,000원요.
네.
반찬 그 도시락 한 개 안에 반찬은 몇 개가 돼 있죠?
네네. 네, 다섯 종류.
4개 내지 다섯 개 종류.
네, 네, 다섯, 지금은 다섯 종류예요.
아, 그래, 그러면 저 도시락 하나를 사시면 반찬 5개를 드신다, 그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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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네, 여기 김치도 나와 있고, 예, 김치도.
네. 뭐, 김치. 예, 김치도 위탁 판매하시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위탁 판매는 아니지만 팥빙수도 나와 있고요.
예.
간식거리들도 있고, 네, 위탁 판매하는 것은 이제 이게 복숭아, 네, 포도, 그리고 두유, 네, 두유까지.
아, 간식도 나와 있고. 복숭아, 복숭아 포도, 예, 예. 두유, 아, 두유도 판매하시네요.
네, 네네,
예, 예. 아, 이 주말 장터가 9월까지 하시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매주 토요일 날 이 장소에서 하신다. 그죠?
네,
그러면 의성인 고향인 사람, 단촌인 고향인 분들이 고향 집을 들린다든지, 안 그러면 의성에 놀러 오셨다가 여기 와서 우리 이 단촌 면민이 생산한 이 먹거리를 사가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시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참 좋은 일을 하십니다. 예.
보람찹니다.
예, 보람찬 일을 하시네요. 자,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김윤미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 2일차인데 주말 장터에 대해서 한번 계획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희가 단촌면에서 단촌면 주민들이 생산한 농산물과 그리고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특기들을 이용해서 먹거리라든지 다양한 것들을 준비해서 소박하지만 함께 즐기는 그런 주말 장터를 계획을 했었고요. 첫 번째가 8월 2일이었어요. 근데 그날은 의성장하고 겹친 것도 있고 아직 저희가 소문이 파다하게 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소문이 크게 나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고 또 저희가 예전에 빨간 난날을 했던 있어서 그 경험 때문에 또 큰 기대를 하신 분들은 약간 실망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의 매주 하기 때문에 소박하게 이렇게 계속 장을 열 거고요. 오늘은 더 둘러보시면 더 아시겠지만 더 다양한 농산물과 볼거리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단촌 마을 주민 주말 장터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그런 단촌면이라는 것을 한번 더 강조하고 싶고요. 이렇게 스스로 만들어가는 주민들이 만들어가는 주말 장터에 여러 곳에서 많은 분들이 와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예, 제가 이래 보니까 소박하면서도 알차더라고요.
네.
하여튼 뭐 이 한 번 꼭 구경 오면 실망스럽지 않게 소소한 행복을 여기서 담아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하여튼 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많이 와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게 어디로 나와요? 의성신문에 나오니까.
네, 오늘 나오신 우리 장꾼 여러분들, 마을 주민분들에게 주민자치에서 키위청 에이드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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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